안녕하세요. 마산의 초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기 예전에 한동훈 장관이요.
음,
블라인드 사주 봤는데 <laughs> 좀 재밌게 나왔거든요.
장관.
예, 근데 어 지금 또 이렇게 좀 말이 또 많아요. 내년 총선 때문에.
에이, 내가 한동훈인데. 야, 나 한동훈이야. 나 한동훈이야. 야, 한동훈이야. 장관 한동훈.
아, 그러니까 해가지고 내년도 운이 어- 어떤지 봐주시라고 또 적어왔어요.
나이도 얼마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애가 싸가지가 없는 거니? 아유. 왜 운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네. 야, 야, 죄송해요, 피디님. 야, 나 한동훈. 나, 나 한동훈.
아,
나, 나 법무부 장관이야. 야, 너네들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법무부 장관 한동훈이야. 야, 너네 나한테 잘해. 그럼 내가 나중에 너 뭐 시켜줄게. 나한테 잘해. 너 나한테 줄 안 서면 너 나중에 국물도 없어. 나 한동훈이야. 한동훈. 예, 우리 그 한동훈 장관은 아유 사주고 뭐고 간에 내년 운이고 뭐고 간에 그건 잘 모르겠고 되게 똑똑하잖아요. 일명.
<laughs> 네, 네,
어, 일명. 엄청 똑똑하잖아. 그래서 대통령이 대통령이니까, 그죠? 김건희가 영부인이니까, 아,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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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아, 네, 대통령님. 아, 네, 대통령님. 네. 아, 네, 영부인님, 영, 영부인님. 나 한동훈인데? 내 한동훈이야. 뒤에서는. 하, 저런 게 정치를 한다고, 저게 대통령이라고, 씨, 내가 해도 발가락으로 해도 저거보다 낫겠다. 이래요, 지금. 얘 어떡할 거야? 어? 어, 얘 진짜 어떡할 거야? 지금 또 이렇게 막 방송에 또 막 항상 드는 거지만 지금 또 시작이잖아요. 입 놀리고 막 또 뭔가 지가 또 하잖아. 한, 한동안 조용했어. 그래도 우리 한동훈이가, 우리 한동훈.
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보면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요. 살이 조금요. 그게 좀 귀여운 것도 보여요. 그 뭐가 귀엽냐면요. 내가 동자가 또 귀엽다 하면 또 엄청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또 뭐가 귀엽냐고 또 동자 엄청 혼낼 건데요. 가짜 나서 귀여운 거지. 하는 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요. 동자는요. 엄청 이렇게 재밌어요. 아, 동자가 이렇게 데리고 놀기 딱 좋아요. 수준이요. 동자하고 그냥 사탕 먹고 젤리 씹어 먹는 게 딱 좋아요. 아, 머리는 똑똑한 건 동자도 인정한다니까요. 어, 그거는 인정은 해요. 그 대가리를 다른 데 써야 되는데 그런 데 쓰니까 문제인 거지. 아, 입도요. 똑똑해요. 그냥 나라밥 먹고 그냥 검사하면서 못된 사람 잡으면요. 그거로 이름을 떨치면 훨씬 좋아요. 아니, 그래도 마누라도 있고 새끼도 있는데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지 진짜 모르겠네. 아, 동자는요, 애기들이 더 불쌍해요. 그래갖고 쳐다보면. 이렇게 그 보면 오, 올해도 그냥 잘 무난하게 그냥 지나갔다 해요. 벌써 뭐 이렇게 좀 말도 많고 시비도 많고 탈도 많고 그리고 좀 한번 꼬꾸라졌잖아요. 누구 한 개 잡으려다가 못 잡았잖아요. 근데 동자가 내년에 또 그래요. 또 막 이렇게 허공에다 막 칼자리를 휘두르고 돌아다니고 쓸데없이 그 그게 막 그러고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내년에도 말도 안 되는 거 누가 시키는 대로 그러고 다녀요. 아, 그냥 그 헛물만 튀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거 있잖아요. 빈 빈수레가 요란하다 막 이런 거. 그런 게 좀 많아요. 이 아저씨도 보면 내년 내년에도 그냥 근데 저 근데 하, 하 근데 할아버지 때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요. 셋이 기운이 굉장히 비슷해요. 대통령 아저씨, 아줌마, 그리고 아저씨. 그냥 그 밥에 그 나물이니까 같이 이렇게 셋이서요. 이렇게 흘러가는 게 기운이요. 그냥 다 그냥 비슷해요. 왜? 거기서 내려오면 내가 해야 되고, 그 내가 또 하고 나면 또 주고, 오다가 내려오면은 그 오다 내려온 것도 자기가 수행하고, 그러니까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 되고, 기운이 흐르는 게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그래도 내년에 좀 뭐라도 한번 해보려고 한 자리 차지하려고 지금 용 쓰고 백 쓰고 그러고 돌아다니고 막 저 얼마 전에 뭐 보니까 엄청 착한 옷 입고 그 신발 신고 착한 옷 입고 이렇게 좀 돌아다니고 이렇게 쇼 같은 것도 좀 티비에 나와갖고 이렇게 좀 하고 막 그러는데 너무 지금 가식 떠는 게 좀 가증스럽기는 좀 하지. 기운은 내년에도 그런 좋은 기운은 아니에요. 어차피 먹는 욕 내년은 더 먹어야 될 거고, 그리고 뭐 조금 사고가 한 개 터질 거예요. 내년 우리 이 사람은 어쩌 나로 인해서 들어오는 사고다, 사고가 아니라 내가 뭔가를 저지른 게 아니라 어차피 뭐 내려오다 가지고 치고 들어오는 사고라서 조금 약간 어, 어, 이렇게 역주행을 해야 한다고 해야 하나? 역주행. 그러니까 내가, 내가 뭔가를 자꾸 터트려서 가는 그런 큰 게, 그게 이렇게 뒤집어져요. 어차피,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람은 내년에 기운이 이 사람도 좀 꺾여야, 꺾여서 가야 되는 사주예요. 그래서 오르지는 못하고 내려가는 기운이라서 꺾인다 이거죠. 그래도 항상 뭐 똑같은 게 가야 되는 거니까 그걸 내가 너무 잘 알아. 자기가 예, 내가 예전만큼 막 어깨뽕 이만큼 놓고 아 이러고 다니지 못하는 이유가 내가 조금 좌중하고 그게 꺾이는 걸 자기가 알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조금 음 조용, 그나마 예전보다 막 이렇게, 이렇게 어, 입을 막 함부로 돌리고 입방정을 떨고 그런 게 조금 덜하긴 한데요. 그거를 본인이 너무 잘 알다 보니까 그렇게 가는 거라 말이죠. 근데 내년에는 하반기에는 그 기운이 더 꺾여서 들어가요. 어차피 침몰하는 배에 자기는 올라탔고, 올라탔기 때문에 내리지는 못해요. 같이 죽어야 되는 거죠, 이 사람은. 그래서 그냥 이 또한도 침몰하는 배를 어떻게 강제로 끌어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냥 그 침몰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거를 그냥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기가 다른 쪽으로 좀 가라 하고 다른 방향으로 좀 가보려고 뭔가를 조금 방향을 바꿔보려고 애쓰고 용쓰고 있는데 사실 그것도 사실 조금 힘들다는 것도 자기가 더 먼저 알 거고, 그러니까 침몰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할 수 있는 게 최선인 거죠. 지켜보는 사람은 답답하고 지켜보는 동자도 엄청 우라가 치미고 화가 나지만 그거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야. 다 침몰할 때까지. 그러니까 때가 그때가 돼야지만 침몰을 하니까 음, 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장이 아무리 애를, 아니 근데 침몰하는 것도 조금 살아남으려면 그 선장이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그거 자체를 하지를 못하니까 어차피 침몰하게 되어 있어요. 음. 나중에 가서 뭐 한숨을 쉬고 한숨을 쉬고 후회를, 후회도 안 해. 사실 해먹은 게 너무 많아서 나중에 살고 나와도 그만인 거고, 그거 갖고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외국 나가서 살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그 돈 있는 아저씨들 보면 재지만 외국 나가고 한 몇 년 살고 들어오면은 그거 다 없어지지만 뭐 그 애도 그런 생각이 뻔한 거고, 그것도 김모 여인도 마찬가지인 거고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잡아쳐놔야지. 정권이 바뀌고 하면 침몰, 침몰하면은 침몰하는 그 순간에 딱 걸어서 그냥 잡아놓아야지. 그걸 누가 해야 돼?
국민들이 합심해갖고 해야지, 다 같이. 그러니까 도망 못 가게 딱 잡아서 가둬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침몰하는 시기를 기다렸다가 눈 동그랗게 뜨고 있다고 동자가 이때다 하고 동자가 얘기해주면 그때 딱 잡아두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동자는 그거를 꼭 얘기해줄 거예요. 그 내, 내년 하반기가 되면요, 이 아저씨가 침몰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배 머리만 들어가. 그러니까 그게 몸통이 반쯤 들어갈 때 이때다 잡아놓으라! 이렇게 동자가 얘기하면 딱 잡아두면 돼. 알았지요? 동자가 약속하고 그거 이때다 하고 꼭 얘기해주면 꼭 잡아주세요. 믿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동자 이제 들어가요. 안녕히 가세요.